안녕하세요, 무풍입니다. 자, 여러분, 오늘은 GKD PIXEL, GKD사에서 나오는 GKD 픽셀이라는 게임기가 출시가 됐어요. 지금 박스가 굉장히 작죠. 손바닥보다도 작은 박스인데 요 안에 이제 게임기가 들어 있습니다. 두 가지 컬러를 가지고 와 봤는데 RG 나노나 미우 미니 그런 기기처럼 굉장히 컴팩트한 그런 사이즈의 게임기로 출시가 됐어요. 안에 간단 매뉴얼 같은 거 이런 거 하나 있고요. 요 제품이 일단은 내수에서 파는 그런 중국 버전을 가지고 온 거라서 아직 글로벌로 배송은 되지 않는 것 같아요. 일단 크기 먼저 비교를 해보면은 요 제품이 엠버닉에서 출시한 RG NANO 굉장히 작았죠. 근데 GKD 픽셀은 2.4인치 IPS 디스플레이를 탑재했습니다. 그리고 그 다음 사이즈가 이제 미우 미니, 이 정도 사이즈. 그래서 RG 나노와 미우 미니의 중간 정도 사이즈 된다고 보시면 됩니다. 나노가 진짜 작은 거고 그거보다는 조금 더 그래도 게임 플레이 하기에는 용이한 그런 사이즈로 출시가 됐고요. 말씀드렸다시피 2.4인치 IPS고 320에 240 해상도예요. 해상도는 조금 아쉬움이 있긴 합니다. 사이즈가 80mm, 56mm, 그리고 두께가 18mm 정도 되고요. 전체 풀 알루미늄 하우징으로 되어 있어요. 그래서 이런 버튼들도 알루미늄으로 제작이 됐습니다. 도색이 입혀져 있고요. 칩셋이 인제닉 X1830 칩셋인데 350H나 GKD MINI 그때 들어갔던 그 칩셋이랑 동일하다고 보시면 됩니다. 그래서 PS1 게임도 100% 구동이 원활하다고는 할 수 없는데 최근에는 소프트웨어 업데이트도 많이 이루어졌기 때문에 비교적 그래도 플스1까지는 플레이 할 만하다, 그렇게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일단 GKD사가 이런 알루미늄 하우징 꽤 잘 만들기 때문에 처음 딱 잡았을 때 만듦새 굉장히 좋습니다. 베젤도 얇게 잘 들어갔고 전면에 방향키 A, B, X, Y 버튼 굉장히 작게 들어갔죠. 엄지손가락으로 전체를 다 누를 수 있을 만한 사이즈. Select Start 버튼, 왼쪽에는 볼륨 마이너스 플러스가 있고요. 그 아래에 이렇게 TF 카드 슬롯이 하나 있습니다. 오른쪽에는 메뉴 버튼이고 그 아래에 파워 버튼이 있어요. 파워 버튼 눌러보면은 이렇게 배터리 표시가 되는 LED indicator가 있고, 지금 이렇게 초록색으로 불이 다 들어왔을 경우에는 충전이 다 됐을 때, 충전이 조금 덜 됐을 때는 이렇게 칸이 나눠서 표시가 되고, 제일 아래쪽에 빨간색으로 표시가 되면은 배터리가 많이 부족한 상태예요. 그리고 상단에 보면은 L1, R1, L2, R2 버튼이 있어요. 그래서 그립을 했을 때 이런 식으로 버튼을 잡게 되고, L1이나 R1은 누르기가 괜찮은데 사실 L2나 R2는 누르기가 보지 않고서는 누르기가 많이 힘들다고 보셔도 될 것 같아요. 진짜 필요할 때 한 번씩 누를 수 있는 그 정도 키로 들어갔습니다.
높이도 동일하기 때문에 이렇게 빠르게 구분하기가 어려울 것 같아요. 높이가 조금 달랐으면 그나마 낫지 않았을까 그렇게 생각이 들고요. 후면에는 버튼이 아무것도 없고 스트랩을 달 수 있는 이런 스트랩 홀도 있어요. 하단에는 스피커 홀이 하나 뚫려져 있고 USB-C 타입 포트, 이어폰 포트가 이렇게 배치가 되어 있어요. 이렇게 파랑색, 검은색 두 개 가지고 왔는데 네 가지 컬러로 출시가 됐고요. 그 한정판 컬러 에반게리온 이 연상되는 그런 컬러가 하나 있는데 그거는 아직 어떻게 판매가 되거나 어떤 식으로 구할 수 있는지는 제대로 알려진 게 없는 것 같아요. 뭐 구해보려고 애는 쓰고 있는데 나중에 한번 봐야 될 것 같습니다. 자, 일단 전체적인 메뉴를 보면은 여러 가지 앱들 사용할 수 있고요. 그 IUX라는 GKD에서 개발한 그런 런처를 사용하기 때문에 지난번 GKD MINI 플러스 그런 기기와 동일한 런처를 사용한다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뭐 커맨더나 그림 보기, 영상 플레이어 그런 거 있고요. 세팅에 가보면은 여러 가지 세팅 가능하고, 지금 영어로 변경을 했는데 사실 메뉴가 중국어로 뜨기 때문에 영문판 그런 글로벌 펌웨어가 나오는 거를 좀 기다려야 할 것 같아요. 그리고 테마도 여러 가지 설정을 해볼 수가 있습니다. 이런 테마도 있고요. 요게 이제 좀 예쁘긴 한데 게임 메뉴를 좀 알아보기가 쉽지 않아 가지고 일단은 적용을 안 하고 있거든요. 요 테마가 예쁘게 보이기는 하는 것 같아요. 좀 알아보기가 쉽지 않습니다. 자, 그리고 보면은 에뮤 메뉴가 있고요. Games가 있고 RA라고 있는데, 에뮬레이터는 옛날 그 오픈 딩구스 그때처럼 각각의 기종별 에뮬레이터를 실행을 할 수가 있습니다. 뭐 8비트 게임부터 게임보이나 마스터 시스템 같은 게임부터 파이널번이나 마메, 그리고 PS1까지는 구동을 해볼 수가 있고요. 이 Games라는 거는 뭐 도스 게임이라든지 포트 게임 그런 게임들이 좀 모여져 있어요. 그리고 RA라는 거는 레트로아크죠. 레트로아크 기반으로, 코어 기반으로 구동이 되는 그런 기종들이 이렇게 모여 있습니다. 이렇게 게임을 플레이 할 수가 있고, 자, 4:3 비율의 화면을 갖고 있기 때문에 뭐 메가드라이브나 슈퍼패미콤 그런 게임들에서 비율이 잘 맞습니다. IPS 디스플레이라서 화면 밝기라든지 일단 화질은 좋게 보이는데 조금 아쉬운 게 이 화면 시야각이 아래나 위로 봤을 때 좀 안 좋은 경우가 있어요. 좌우는 그런데 괜찮은데 상하 시야각이 좀 안 좋은 경우가 있습니다. 디스플레이는 엠버닉에서 사용하는 그런 디스플레이보다 조금 떨어지는 그런 제품이 아닐까 싶어요. 그리고 320에 240 해상도도 조금 아쉬운 편이 있습니다. 조작감은 뭐 가볍고 괜찮은데 이 버튼이 아무래도 좀 너무 작은 사이즈잖아요. 그래서 버튼감이 뭐 나쁜 정도는 아닌데 버튼이 하도 작다 보니까 조금 헐렁한, 좀 덜렁덜렁한 그런 느낌도 있고 좀 단단한 느낌이 아쉽다, 그렇게 생각이 들었습니다. 십자키는 꽤 괜찮았어요. 그리고 L1, R1 누르기는 그나마 괜찮은 편인데 말씀드렸다시피 L2나 R2는 조금 누르기가 힘들다, 그렇게 느껴졌습니다. 자, 사운드는 꽤 괜찮은 편이에요.
이 기기 사이즈에 비하면은 꽤 괜찮은 사운드, 모노 스피커지만 들어줄 만한 사운드를 보여주고 있습니다. 자, 그리고 메뉴 버튼을 눌러주면 메뉴가 뜨는데, 말씀드렸다시피 지금 다 중국어로 떠요. 요거를 현재로서는 에뮬레이터를 교체하거나 그러지 않는 한은 영어로 띄울 방법이 없어요. 그래서 지금은 뭐 세이브나 로드 그런 거 가능하고, 화면에 대한 부분 이렇게 다 보이는데 영문 펌웨어가 나오기를 기다려야 될 것 같습니다. 기본적으로 안에 들어가 있는 게임들도 이렇게 다 중국어로 되어 있기 때문에 어차피 ROM set 정리도 다시 다 해야 돼요. 스샷이 뜨긴 하는데 그래도 정리가 한번 필요해 보입니다. 자, 그래도 시간이 많이 지나서인지 예전에 350H에서 스파3 서드 스트라이크가 조금 프레임이 딸렸었거든요. 근데 굉장히 부드럽게 잘 돌아갑니다. 그리고 보면은 십자키 command도 꽤 잘 들어가는 걸 볼 수가 있어요. D-pad command 입력은 꽤 괜찮습니다. 그리고 십자키 사이즈도 나노보다는 훨씬 크게 들어갔기 때문에 그나마 이런 게임도 플레이 할 만한 그런 사이즈가 아닐까 싶어요. 자, PS1 게임을 보면은 물론 아날로그 스틱이 없기 때문에 아날로그 스틱이 필요한 게임은 플레이가 어렵다고 보면 되고요. 십자키만 사용하는 게임만 플레이가 가능합니다. 그래도 요만한 기기에서 플스1 게임 플레이 할 수 있다는 게 또 재밌는 요소긴 하죠. 자, RG 나노에서는 철권 3가 조금 느려짐이 있고 속도가 제대로 안 났었는데 철권 3도 제대로 된 속도로 프레임도 잘 나오는 편이고요. 자, 이렇게 블러디로 2도 잘 돌아가는 거 보니까 PS1까지는 그래도 괜찮게 구동이 다 가능할 것 같아요. 자, 그리고 에뮬에 따라서는 이렇게 자체적으로 영어로 변경할 수 있는 그런 에뮬들도 있으니까 최대한 변경해서 사용을 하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레트로아크 쪽을 보면은 아직까지는 코어가 조금 부족하거든요. 요거 코어도 조금 업데이트가 필요할 것 같아요. 이 레트로아크 쪽에는 플스1 코어도 지금 안 보이는 것 같고, 게임 중에 메뉴를 누르면은 레트로아크도 메뉴가 뜨는데 요것도 다 중문으로 되어 있어 가지고 요것도 조금 손을 많이 봐야 될 것 같습니다.
자, 오늘 이렇게 GKD에서 출시한 GKD PIXEL, 손바닥 반만한 그런 손가락만한 사이즈의 전체 알루미늄 쉘을 사용한 그런 기기를 살펴봤습니다. 많은 분들이 많이 기대를 하시는 분들이 계셨던 것 같아요. 가격은 10만원 이하 정도의 구매가 가능한 그런 가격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RG 나노나 미유 미니 같은 이런 작은 스타일의 기기 좋아하신다면은 눈길이 많이 가셨을 것 같습니다. 다만 GKD사의 제품들이 이런 본체는 꽤 잘 만드는 편인데 소프트웨어가 좀 약해요. 자체적으로 런처를 이렇게 개발하고 출시를 하긴 하는데 아무래도 기기의 보급이 많이 안 돼서인지 아직까지 런처가 많이 부족한 게 많이 보입니다. 아쉬운 게 많이 보이고요. 특히나 이렇게 한국어나 영어로 사용을 하는 데 있어서 좀 펌웨어도 자주 교체를 해줘야 되고 업데이트가 조금 더딘 게 흠이라고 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어느 정도 세팅을 할 수 있는 분이 구매를 하셔야 되는 그런 기기가 아닐까 싶고, 이런 메탈 하우징 퀄리티도 굉장히 좋고요. 만듦새나 디자인도 굉장히 뛰어납니다. 그런 점은 꽤 괜찮은데 아쉬웠던 점은 디스플레이가 그렇게 썩 마음에 들지는 않는다. 나쁘진 않지만 좀 아쉬움이 있는 그런 디스플레이고, 이 버튼들도 누를 때 조금 소음이 있거나 특히나 이 아래쪽, 제 아래쪽 키가 느낌이 조금 달라요. 다른 키보다 얘가 특히 좀 헐렁하거든요. 좀 그런 부분, 버튼에 대한 아쉬움이 조금 있는 그런 제품이 아닐까 싶네요. 그리고 한 가지 이것도 아쉬운 게 슬립 모드가 없습니다. 슬립 모드가 따로 없기 때문에 완전히 기기를 종료해야지 된다는 점, 그것도 좀 아쉬운 점이에요. 오늘 이렇게 GKD PIXEL 살펴봤고요. 괜찮은 펌웨어가 나오면은 저도 공유를 해드리고 영상으로 또 보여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오늘도 영상 봐주셔서 감사하고요. 좋아요, 구독 많이 부탁드리고 다음 시간에 또 재밌는 기기로 찾아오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